예, 예, 칠월 이십칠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많이 늦었네요. 자, 오늘 뭐 미 상무장관 차 관세 조사는 지속, 부과는 유보. 음, 어제 좀 말씀드렸던 부분이고요. 미국하고 이유 협의사항이요. 어, 영국 재무장관은 퀄컴 사태 유감이다. 그래서 뭐 이런 기사가 있었고요. 브릭스, 브라질, 러시아, 인도, 중국, 남아프리카 공화국, 미 보호주의 겨냥해서 다자무역체제에 지지한다. 뭐 이런 소식이 있었고요. 아침에 장전에는 인텔이 실적이 좀 나오면서 좀 마이너스 오 점 칠칠 퍼센트 시간에 빠졌었고, 아마존닷컴은 삼 점 이육 퍼센트 상승했는데, 어, 지금 보니까 아마존닷컴은 어디 갔냐? 예, 이 점 사사 퍼센트 상승, 예, 인텔은 팔 점 삼일 퍼센트 빠지고 있네요. 뭐 지수상으로는 뭐 크게 뭐 별다른 건 없고요. 환율도 그렇고, 예, 뭐 지금은 괜찮아 보이네요. 자, 유한양행에 대한 레포트가 있었고, 주가는 좀 마이너스로 내려온 것 같더라고요. 뭐 호재라고 돼 있는데, 음, 정확 잘 모르겠네요. 그리고 최근 코스닥 하락 배경 점검과 대응 방안에 대한 삼성증권에서 레포트가 있었고요. 매크로와 수급 그리고 규제 이슈 등이 일시에 부각돼서 그렇다. 오늘 바이오, 어제 오늘 바이오주가 좀 상승을 했는데 뭐 계속 이 얘기는 있죠. 금융당국의 회계 투명성 강화를 위한 최근 일련의 조치, 조치들은 회계 이슈에 취약한 바이오 섹터의 설안의 냉기로 작용 중이다. 아직까지 바이오 섹터에 대한 경계감은 유지할 필요가 있다 하는 코멘트를 해줬고요. 음, 결론은 밸류에이션 매력이 높은 아이티 장비주 및 미디어 섹터의 매력이 더 부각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된다. 오늘도 아이티주가 좀 많이 좀 올라왔죠. 그 미중일 통화정책 변화에 주목하고 있다. 위안화 약세 기대 심리가 천백이십 원대 환율에서도 외국인 매수를 제약하는 요인이란 얘기고요. 지금 칠월 에프오엠씨가 팔월 일일 새벽 국내 시간으로 세 시에 있고요. 이때 한번 인민은행의 긴축 전환이 어렵다면 연준 정책 스탠스가 완화적으로 선회하는 것이 위안화 강세 반전의 계기가 될 수 있다는 얘기인데요. 그렇다면 연준의 얘기를 이게 그 뭐냐 기자회견은 없는 것 같은데 그냥 한번 연준의 내용이 나오면 한번 좀 체크해 볼 만할 것 같아요. 저기 특히나 이거 나오고 나서 위안화에 대한 흐름 한번 체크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은 여기도 지수에 대한 눈높이는 낮추고 개별 실적 및 재료에 집중하는 전략이 더 유리하다.
그 어제도 또 뭐 그 미국이 그 대북 제재 예외에 대한 우리 입장에 대해서는 유-, 뭐 우려스럽다는 의사를 좀 표명해서 장 초반에는 그, 그 영향을 좀 받는 것 같았는데, 또 아마도 우리 남북 장성급 회담 이런 부분들 아니면 뭐 이산가족 상봉 부분들 이제 아직 몇, 몇 가지 그 남북 간의 교류가 좀 남아 있다 보니까 아마 그 부분이 좀 아직까지는 모멘텀이 되고 있긴 하는 것 같은데, 저는 기본적으로는 남북 경협의 그 실, 실타래는 일단 유엔 제재 부분하고 대북 제재, 미국의 대북 제재가 완화되는 조치가 좀 선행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게 좀 선행되는 조치가 좀 나온다면, 그래서 어제, 아, 어제 오전이었나? 예, 오전에, 아, 그저께였나? 그 대북 제재 예외 조항에 대한 부분으로 미국에 좀 얘기를 전달했다. 그래서 일정 부분 뭐 그쪽에서 허용한다는 그 기사에, 아, 그렇다면 그 경협주에 되게 큰 모멘텀이 되겠다 생각했었는데, 어, 다시 일단은 미, 미국은 뭐 우려, 우려스럽다는 표명을 좀 해서 그게 좀 아쉬운 부분이라서요. 요거는 좀 체크를 하고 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레포트로 넘어가면요. 음, 여기 지금 삼백 밀리미터 웨이퍼 얘기는 계속 나오죠. 이렇게 수급 부족 결론은 그래서 반도체 부분 중국 업체들이 삼백 밀리미터 웨이퍼 시장 진입은 향후 오 년간 어렵고 기술 보유까지도 십 년은 걸릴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지금 이 공급 부족이 계속 지속되고 있는데 기존 공급자들한테 고객들한테 지금 그게 지금 예약이 돼 있기 때문에 지금 중국 내 그게 반도체 부분에서 웨이퍼 공급 부족으로 인해서 그게 좀 힘들지 않냐라는 좀 그런 부분 같아요. 그래서 중국의 메모리 시장 진입이 어려울 듯하다 뭐 이런 그런 코멘트인 것 같고요. 그 전에 한번 그 인텔 씨피유 대란오나 이래가지고 한번 웨이퍼 없어 못 만든다 이런 얘기 있었죠. 그때 한번 디비 하이, 오늘도 좀 올라온 것 같은데 디비하이텍 저는 원익큐엔씨 그쪽, 음, 웨이퍼 실리콘 그쪽으로 좀 주가가 좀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 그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은 경우도 전에 언제야 이게 칠월 십일 날 예, 삼백 밀리미터 웨이퍼 공장을 늘릴 계획이라고 좀 얘기를 했었죠. 그리고 일단은 뭐 다음 주 전략 시장 현황 및 그 지수 흐름에다가 제가 좀 붙여놨는데요. 그 삼성전자 뭐 예상 잠정 실적은 나왔지만 실, 실제 실적 보고서가 나오는 부분이니까 또 그 보고서 내용에 대한 주석이나 이런 부분들 좀 봐야 될 부분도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애플 실적 팔월 일일, 테슬라 팔월 삼일 이런 부분들 좀 체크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금요일에 미리 보는 주간 투자 전략에서 뭐 코스피 주간 예상은 이천이백오십에서 이천삼백삼십, 음, 이렇게 좀 보고 있고요. 송원산업 레포트가 장 마감 후에 좀 나왔더라고요. 좀 보면 칠월 삼십일로 돼 있죠, 날짜가. 이 분기 실적은 디볼, debottlenecking, 저기 병목 현상에 대한 그걸 제거하기 위한 거라는데, 이, 이 용어가 그 왜 보통은 도로로 얘기하면 사 차선 가다가 갑자기 이 차선으로 줄어들면 예, 그런 부분에서 속도나 이런 부분들이 줄어들잖아요. 똑같이 그 제조 공정 상에서 어떤 제조 공정이 똑같이 쭉 가다가 그 막히는 구간이 생기면 여기서 좀 전체적인 사이클상 생산 뭐라 해야 되나 생산율 이런 부분들이 좀 줄어들 수 있는데, 그 부분을 좀 해소하기 위해서 그 비용이 좀 들어갔고, 그래서 이번에 이 분기 실적이 좀 예상보다 안 좋다는 그런 얘기 같고요. 하여간 예상 실적 보면 그래서 이천십팔 년 실적, 이천십구 년 실적은 뭐 크게 다운된 건 아니고요. 조금 이게 마이너스 좀 된 부분이 있고요. 대신 이제 실적을 보니까 이게 지금 애널리스트 실적을 다 믿어야 되는 건 아닌데, 그래서 다 안 믿기도 좀 그렇고요. 이게 지금 이천십팔 년도 순이익이 육백사십이억에서 음, 이천십구 년도 이게 확 올라가 버리네요. 근데 얘가 지금 요거 신용 요거 본 거는 얘가 지금 부채가 좀 많아요. 어차피 장비 산업이라서 부채가 좀 많은데 일단 뭐 신용평가는 괜찮, 괜찮아 보이는데, 아까 얘기했던 그 실적에 대한 부분 보면 이, 이 컨센서스가 계속 좀 내려가고 있죠. 예상하는 실적이 예상보다 좀 안 나오다 보니까 계속 컨센서스가 좀 내려오는 상황이라서 저걸 백 퍼센트 믿을 수는 없을 것 같고요. 보시면 송원산업 레포트 나온 거 보시면 이게, 이게 쭉 일단은 뭐 삼천삼백 뭐 이러다가 삼천사백 이러다가 일정 부분 삼천 원 아래대로 내려와 버렸어요. 그만큼 계속 실적 추정이 좀 내려 다운됐다는 얘기겠죠. 이거 볼 때 뭐 어차피 또 그 증권사의 애널에 따라서 저런 부분들도 달라질 수가 있으니까 그냥 같은 애널 상으로 좀 따져보면 이 한국투자 이호연 애널리스트 추정으로 보면 연초반엔 삼천삼백, 삼천사백 원대 있다가 이제 삼천 원대로 유월 달에 다운이 됐어요. 그렇다고 치면 저 실적도 지금 나온 실적도 좀 백 퍼센트 믿을 수는 없을 것 같긴 한데, 하여간 뭐 잠깐 밸류투를 잠깐 볼까요? 밸류투를 잠시 보시면요. 어, 아이고, 왜 이러냐. 말, 음, 아이고, 아, 계속 가고 있었네요. <laughs> 정지시킨다는 게. 자, 일단은 보시면 순현금이 마이너스래 가지고요. 그 당좌 비율도 육십사 퍼센트, 부채 비율이 백삼십사 점 사 퍼센트예요. 어, 일단은 뭐 부채로 레버리지 효과를 좀 하는, 그 좀 얻는 부분인데, 그래도 따지고 보면 EBITDA 보시면 영업이익 플러스 감가상각비, 뭐 어차피 현금 흐름상에서는 감가상각비가 실제로 지출되는 돈이 아니니까 거기에다가 투자되는 비용을 빼서 그걸로 자기 자본 비율 대비 얼마나 좀 실적이 나는지 보면 십 퍼센트 이상 대 수익이 나죠. 그러니까 투자 비용보다 일단은 벌어들이는 감가상각비를 더했을 때 실제 벌어들이는 돈이 좀 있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뭐 다른 부분 보시면, 보시면 뭐 유형자산이 좀 많죠. 토지, 설비가 이천칠백구십오. 그래서 지금 보면 매출 원가율이 뭐 칠십 퍼센트대, 거의 팔십 퍼센트대에 좀 육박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보시면 실적이 그 전에 한번 이렇게 쭉 한번 떨어졌었어요. 이피에스를 보시면 그게 좀 눈에 보이실 거고요. 그랬다가 지금 일정 부분 옛, 옛날에 이천백오십이 원 이때 실적보다 지금 떨어진 상황에서 살짝 전환된 건데 주가가 좀 미리 반응을 한 것 같아요. 좀 그 어차피 주식이라는 게, 주가라는 게 그, 그 미래의 성장성을 보고 주가가 움직이는 거다 보니까 지금은 내년에 대한 성장성을 조금 주가가 좀 반영하고 있나 하는 생각이 좀 들고 있고요. 하여간 그래서 보면 저희 성장성을 잠깐 따져보면 그 피이지라는 개념 있죠. 주가 수익 성장 비율이라는 게 있는데 보시면 어딨냐? 예. 보통 이렇게 피이지는 이익의 성장성을 반영하지 못하는 피이알의 한계를 보완하는 지표 이렇게 돼 있고요. 그냥 퍼 나누기 그 이피에스 성장률로 하시, 보시면 돼요. 주가 수익률을 주당 순이익 성장률로 나눈 것. 보통은 오 년치 평균 뭐 이런 식으로 한다는데 뭐 제가 애널도 아니고 그죠? 그냥 알아서 자기 나름대로, 예. 저 수치가 뭐 그렇다고 딱 맞는 수치도 아닐 거고 그냥 음. 그래서 따져보면 그 송원산업 같은 경우 지금 일 분기, 이 분기는 반영이 안 됐고 일 분기로 따져보면 퍼는 십오 점 칠, 알오이 사 점 삼 퍼센트고요. 그럼 이피에스 천육백십오 원 나오는데 지금 이걸 이, 저기 위에 있는 실적 그대로 지금 그 레포트에 있는 실적대로 한번 넣, 넣어봤어요. 십팔 년 순이익이랑 십구 년 순이익 넣었더니 예상 이피에스가 이렇게 나오고요. 그렇게 따져보면 십팔 년 이피에스 성장률이 육십오 점 칠 퍼센트, 십구 년엔 백구십이 점 육 퍼센트. 음, 그래서 피이지가 영 점 이사, 영 점 영팔 이렇게 나오네요. 차트를 잠깐 볼까요? 아, 차트를 잠깐 보면 송원산업 같은 경우 한 한 시쯤, 한 시 반쯤 넘어서 실적이 발표된 것 같은데, 예, 주가 뭐 쭉 내려왔죠. 한 오 퍼센트대 쭉 떨어졌다가 바로 반등을 하더라고요. 아마도 좀 뭐 저런 부분 파-, 보면, 에, 아직까지 지금 시장에서는, 예, 좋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이상 마치고 다음 편으로 넘어가겠습니다.